<laughs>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 저희가 막 방탄소년단 활동 중단, 막 <laughs> 해체한다고 난리가 나 있어서 이걸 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저희는 아직 <laughs> 단체로 할 거 되게 많고요. <laughs> 방탄회식은 이제 저희 이제 뭔가 저희 얘기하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그냥 넌지시 말하는 그런 편안한 자리를 가졌던 것 같고, 개인 활동을 하는 거지 방탄소년단으로 안 한다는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해체할 생각 없고요. <laughs> 네, 저희 아직 단체로 스케줄 할 거 많이 남았거든요. 그걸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생길 예정이고, 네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영원합니다. BTS Forever, ARMY Forever, 아포방포 알죠? 영원할 겁니다, 저희는. 자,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말할 게 없을 것 같아요.